안녕하세요. 드로윈아트입니다. 오늘은 여름맞이 귀여운 고래 종이접기를 알려드릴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왼쪽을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윗부분을 아래로 내려서 사각형이 보이도록 접어주세요. 네모 부분을 사선으로 접어 세모가 보이게 만들어주세요. 왼쪽에 뾰족한 끝을 안으로 넣어서 작은 세모가 보이게 만들어주세요. 색종이를 뒤집어주세요. 위와 왼쪽을 살짝씩 뒤로 넘겨 접어주세요. 그러면 고래 종이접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드로윈아트에서 알려드린 종이접기로 고래를 완성해보세요.